제목 하늘 위에 달, 달 무슨 달. 스텔라와 하루, 아치가 하늘 위에 둥근 달을 보고 있어요. 하늘엔 둥근 달도 있지만 별도 아주 많이 있어요. 와, 누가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하늘에 올려놨지? 하루가 말했어요. 그러게, 치즈케이크 먹고 싶다. 아, 누가 저렇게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하늘에 걸어놨지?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강아지 세 마리는 침이 뚝뚝 떨어져요. 와, 정말 먹고 싶다. 나도 한 조각, 하루도 스텔라도 한 조각씩, 그치? 엄마도 한 조각 드리면 좋아하실 거야. 엄마가 따주시면 좋을 텐데, 그치? 아, 엄마한테 얘기해 볼까? 치즈케이크 좀 따주세요 하고. <laughs> 아, 그런데 달을 안아보고 싶어. 달을 안으면 기분이 어떨까? 그러게. 근데 달이 무거울까? 가벼울까? 스텔라, 네가 들어볼래? 아, 정말 들어보고 싶다. 그치? 아치, 너도 들어볼래? 그런데 우리가 걸어가는데 달이 따라와. 그치? 아치, 너도 보여? 오, 산길을 걸어도 따라오네. 달이 따라온다. 이상하다. 재밌어. 우리가 바닷길을 걸어도 따라오고, 뛰어보자. 그래도 따라와. 신기하다. 그러게, 신기하다. 엄마랑 산책하는 길에도 달이 계속 따라오고, 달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따라오네. 동네를 걸을 때도 따라오고. 그치, 아치야? 아치, 너도 봐봐. 달이 따라오지? 오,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도 달이 따라와. 그치? 응, 엄마, 엄마, 빨리 달려봐요. 그래도 달이 따라올까? 엄마는 차를 조금 더 빨리 달리도록 했어요. 와, 우리가 빨리 달려도 달이 따라오네? 달이 우리를 좋아하나 봐. 달은 엄마와 함께 걷는 단풍길에도 따라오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달이 따라오고, 계속 달은 따라와요. 드디어 현관 앞까지 달이 따라왔네요. 달이 집안에 들어가겠다고 하면 어떡하지? 데리고 들어갈 수 있을까?
강아지들은 엄마와 함께 집 안에 들어갔죠. 엄마, 더 이상 달이 못 따라오게 빨리 문을 닫아요. 문을 닫아요. 강아지들은 창문가로 갔지요. 어? 달이 밖에서 계속 우리를 기다리네. 어, 그러게. 아직도 저기 하늘에서 계속 우리를 바라보고 있죠. 강아지 세 마리는 엄마에게 부탁을 했어요. 엄마, 달이 기다리고 있는데 현관문을 열어주세요. 엄마가 문을 열어줬어요. 어? 달이 없어졌네? 어디 갔지? 달이 구름에 잠시 가려져 있었지요. 강아지들이 달이 없어서 어리둥절해 하는데 구름이 걷히면서 달이 다시 나타났어요. 아, 달이 나왔다. 아, 그러네. 달이 저기 있네. 하하, 우리가 밖으로 나오니까 달이 또 나왔죠. 반가워. 하지만 엄마가 부르셨어요. 얘들아, 그만 자야지. 너무 늦었다. 강아지 세 마리는 달에게 안녕 하고 말한 뒤 집 안으로 들어가서 엄마 옆에 누워서 자기 시작했어요. 강아지 세 마리가 코 하고 자는 동안에도 창문 밖의 달은 강아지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잘 자요, 하루, 스텔라, 아치. 잘 자요, 건강해요. 그리고 또 내일 만나죠. 모두 good night. 잘 자요.